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중삼 엠디반 여름방학 수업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전에 대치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해왔고 지금 목동 다원에 와서 수업 연구와 교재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어, 이번 여름방학부터 새롭게 어둠의 스킬이라고 해서 모든 과목에 접목시킬 예정입니다. 본 수업은 개정 전후로 하면 수투 다음에 배우는 미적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기본 정석과 마플 교과서 두 교재의 어, 장점을 모두 살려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방학 특강은 확률과 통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기본 정석으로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간은 칠월 이십이일 날 시작해서 팔월 구일 날 마무리하고 어, 시간은 오후 한 시에서 네 시로 잡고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할 어둠의 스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주 수업이 진행되고 나면 그 다음 주부터 주차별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전주 배운 내용에 대해서 복습이 진행되면서 어려운 내용에 대해서는 좀 더 쉬운 설명과 해설이 진행될 거고요. 문제 풀이에 대해서는 기존 방식 외에도 다른 방식들로 풀 수 있는 새로운 시야와 접근 방법들이 제공될 겁니다. 여러 가지 수학 상식들을 통해서 문제를 보는 다양한 시야를 통해 어, 문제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줄여주면서 본인이 스스로 풀 수 있는 어, 다양한 풀이 방법들이 떠오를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게 어둠의 스킬의 목표입니다. 이번 여름방학 저와 함께 어둠의 스킬을 통해서 두 과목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를 꽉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중삼 엠디반 여름방학 수업 계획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